안녕하세요. 세일즈명인TV 용쌤입니다. 자, 우리가 영업활동을 하면서 상담을 하게 됩니다. 상담을 할 때 아주 중요한 포인트 제가 말씀을 오늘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상담에서 제가 말씀드린 이 원리를 이해하는 것만으로도 상담의 절반은 성공했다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자, 그 핵심 원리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네, 상담이 안 되는 경우를 정리를 해보면요. 이 상담을 해야 되는데 이 설명을 많이 한다든지, 아니면 이제 홍보를 많이 한다든지, 아니면 심지어는 고객을 막 가리키려고 하는 거를 많이 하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 설명, 홍보, 뭐 가리키는 거, 이건 상담이 아니잖아요. 고객과 대화를 나누고 또 질문하고 대답을 또 듣고 이렇게 소통하는 과정이 있어야 되는 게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화법이라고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한 건데도 이 화법 교육을 많이 받고 화법에 되게 집중하면은 내 얘기만 한다고 이제 정신이 없어요. 그래서 진정한 상담이 잘 안 이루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자, 그거 말고 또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가 하나 있는데 그게 뭐냐면 how라든지 what, 이거에만 집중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How나 what보다는 먼저 뭐가 해결이 돼야 되죠, 여러분들? 네, why가 해결이 돼야 됩니다. 고객이 이 상품을 가입해야 되는 이유가 앞단에 있어야 되는 경우죠. 근데 이 원리를 잘 모르고 how나 what을 얘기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제가 한번 말씀을 드려볼게요. 우리가 고객분들한테 이제 보장 분석을 좀 하자. 고객님 보장 분석을 좀 하시는 게 어떠시겠어요? 라고 얘기하면 대부분 <laughs> 싫다고 얘기를 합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고객님 보장 분석을 하면 이런 게 좋아요. 고객님께서 여러 가지 보장을 많이 가지고 계시면은 거기 이제 중복된 보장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그거를 줄여서 보험료를 낮추고 그러면 경제적으로 되게 도움이 되십니다. 라고 하는 what을 얘기를 하는 거예요. 또 내지는 고객님의 보험 분석을 해드리고 난 다음에 부족한 부분, 공백이 있으시면 그거를 제가 채워드릴 겁니다. 라고 주로 what이라든지 how에 대한 얘기를 하거든요. What하고 how에 대한 얘기를 하니까 고객이 해야 될 이유를 모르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why를 얘기해 주셔야 돼요. Why. 자, 제가 한번 이게 시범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고객님께서 이제 보장 분석을 조금 이렇게 불편하게 생각을 하시는데 혹시 고객님 이 보장 분석을 안 받으시려고 하는 이유가 있으신가요? 라고 일단 질문을 하셔야 돼요. 일단 질문을 한번 듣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why를 만들어내는 거예요. 자, 고객님, 그럼 고객님께서는 혹시 적금은 들고 계시나요? 예를 들어서 고객님께서 이제 50만 원씩 매월 적금을 든다고 가정을 하면 1년이면 이제 600이 만들어집니다.
그럼 이제 10년짜리 적금은 없지만 만일에 그걸 10년을 부지런히 꼬박꼬박 매월 내서 10년을 채웠다면 이제 원금이 한 6천 정도 되실 거예요. 이자를 계산해 보면 한 3.5% 달리만 계산하더라도 얼마? 6,850 정도가 모아지실 겁니다. 그럼 고객님 기분이 좀 어떠실 것 같으세요? 네, 끝내주죠. 내가 대견한 겁니다. 그래서 고객님께서 너무 기분이 좋아가지고 10년 동안 열심히 모았잖아요. 그래서 막 친구들한테 이제 자랑도 하고 싶고, 그리고 이제 카톡도 보내다가 뭐 이상한 링크가 하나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 링크를 탁 눌렀더니 세상에 내 통장에 있는 6,850이 전부 사라진 겁니다. 그걸 다섯 글자로 뭐라고 하죠, 고객님? 예, 보이스피싱이라고 하는 겁니다. 그럼 기분이 어떠시겠어요? 아, 말도 못하죠. 이거 10년의 세월이 한 번에 날아갔잖아요. 내 노력이. 어마어마한 정신적인 어떤 충격이 올 겁니다. 근데 고객님, 되게 웃긴 건 뭐냐면 고객님께서 아프거나 다치셨어요. 몇 천만 원씩, 아니 한 6천만 원 정도가 그 병원비로 한 방에 다 없어진다고 생각하면 그럼 똑같이 6천만 원 도둑 맞은 거 아니겠어요? 아, 그렇습니다, 고객님. 근데 만일에 고객님 휴대폰에요, 그런 해킹 프로그램을 막을 수 있는 이런 안티 해킹 프로그램이라든지 아니면 백신 프로그램이 만일에 있었다면 고객님의 소중한 시간과 재산을 또 땀과 노력을 지킬 수 있었잖아요. 네. 그래서 고객님 지금 몇 개 가지고 계시는 그 보험이 바로 제가 말씀드리는 안티 해킹 프로그램, 백신 프로그램입니다. 옛날에 준비하셨던 그 프로그램이 잘 작동을 하는지, 그래서 고객님의 재산을 잘 지킬 수 있는지, 고객님의 가족의 일상을 잘 지킬 수 있는지, 고객님께서 아프거나 다치셨을 때 우리 가족을 잘 보호하고 나를 잘 보호할 수 있는지, 그걸 봐드리는 게 바로 보장 분석입니다. 그리고 공짜로 제가 한번 봐드리겠다는 거예요. 어떻게 한번 받아보실래요? 라고 이제 얘기를 해보면 실제로 이제 도움이 많이 됩니다. 제가 이렇게 상담을 많이 하는데 그런 고객이 많이들 동의하셔가지고 이제 보장 분석을 받아보세요. 자, 제가 지금 이런 비유나 예화를 들면서 Why에 집중을 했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중복된 보장을 줄이고 보험료를 낮출 수 있고 그 다음에 보장 공백을 채울 수 있다는 것은 여러분들보다 what에 해당되는 겁니다. What이 아니라 why. Why는 뭐였죠? 네, 제대로 된 보험을 잘 점검해야지 고객님의 가족의 일상을 지킬 수 있고 고객님의 자산을 지킬 수 있다. 그 이유에 대해서 제가 말씀을 드린 겁니다. 그래서 모든 보험 상담뿐만 아니라 모든 상담이요, 여러분들 세일즈 하시는 분들은 자꾸만 고객한테 뭔가를 얘기하려고 하는 것들이 있어요. 그런 것들은 대부분 뭐냐면 how나 what에 대한 얘기예요. 그거는 필요하지만 그 앞단에 뭐가 있어야 된다, 여러분들? Why에 대한 얘기가 충분히 만들어져야 된다.
그래서 유명한 세일즈 고수들은 뭐라고 얘기를 하죠? 이유를 만들어주면 욕구가 생기고 욕구가 생기면 행동을 한다라는 세일즈 고수들의 얘기들이 있습니다. 그걸 명심하시고 여러분들 상담에 임하시면 도움 많이 되실 겁니다. 자, 오늘 마치겠습니다. 항상 여러분들을 응원합니다.